어 글쎄요. 제가 감히 선배님 앞에서 <laughs> 네, 뭐 서른의 소감이라고 말을 하긴 좀 그렇지만 네, 어, 그냥 열심히 어, 앞으로 노래를 더 하기 위해서
<laughs>
음.
좀 몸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음.
아.
네, 그런 생각 많이 느꼈고, 음, 확실히 이제 소녀시대 때 춤출 때랑은 또 다르니까 네, 좀 더 이제 뭐 목 관리도 더 잘해야 되겠고, 네, 그런
느낌이 다르죠. 예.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엄살인 것 같고 저는 <laughs> 진짜 무르익기 시작하는 게 서른이거든요.
생각했어요. 아, 네.
음.
어, 오히려 이십 대 초중반, 십 대, 이십 대 목소리보다 원래 이때부터 이제 진짜 이게 우러난 창법이라던가 뭔가
네.
음.
아는 소리가 나오게 되는 게 이분들 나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요즘 나오는 노래들 보면 좀 이제부터구나
어. 아. 아.
네.
하는 생각도 되게 들더라고요.
어 굉장히 힘이 되시겠어요.
태, 태연 씨는 진짜
예.
저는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저는 사실 요즘 조금 혼란스럽기도 해요.
왜요?
이제 이게 맞는 건가? 뭐 어렸을 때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른 그런 것들도 좀 느껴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걸까?
아. 네.
과연 정답이 뭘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약간 혼란스러운 그런 시기인 것 같은데 또 선배님 말씀 들으니까 용기가 네, 생기네요.
음. 네. 네. 아 용기 있게.
네.
아우.
<laughs> 어, 너무나 제가 평소에도 네, 종종 언급도 하고 네, 너무 좋아하는 선배님이라서.
예전에 스케치북에서 이천십사 년에 제 마음을 한번 설레게 만들었어요.
<laughs>
아.
어, 윤종신 선배랑 하고 싶다고.
어 그걸
네, 네.
오 년, 예, 오 년 동안 기다렸는데 아무 연락도
기억하셨구나.
아.
없어요.
<laughs>
<laughs> 심지어 제가 어떤 노래를 하나 써서 태연님 목소리를 생각하면서 쓴 노래도 있었어요.
아유. <laughs> 네.
끝무렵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아, 요거
네.
음, 음.
태연이가 부르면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아, 근데 뭐, 뭐 서로 이렇게 연이 안 닿아서 그냥 제가 불렀어요.
어.
네.
예, 예, 그러니까.
좀 주세요, 이제라도. <laughs>
끝 무렵 진짜 좋아요 노래.
아, 너무
어.
저희 아내가 진짜 그 진짜 좋아해요.
좋은데. 네. 어, 아, 그럼 정말 좋은 노래인데.
네.
예.
예, 예.
<laughs>
주시면 무조건 받으실 것 같은데요.
아유.
네, 언젠가 한번 리메이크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저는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니까 네, 당연히 네, 너무 그리고 또 제가 그런 옛날 곡을 선배님들의 곡을 언제 또 리메이크를 할 수 있겠어요.
음. 음. 그럼요. 음.
그래서 정말 좋은 기회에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과 이런 좀 의미도 있고 팔십구 년도라는 의미도 있고 해서 이건 그냥 무조건 네, 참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네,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어떤 노래를 선택하셨어요?
어, 그, 말씀드려도 되는 거예요?
네, 이거
그럼요.
네.
예.
공개하는
제작 발표회니까.
네. 그, 그쵸.
네.
네. 춘천 가는 기차라는 곡을 네,
어.
팔십,
하게 됐습니다.
김현철 씨. 예.
예, 팔십구 년에 김현철 씨 일 집이 나왔는데 그때 이 앨범이 김현철 씨가 거의 신동, 천재 소리 들을 때거든요.
맞아요.
예,
예.
음.
또 저랑 친구고 저랑
어.
네.
동갑이에요. 육십구 년생 친구고 그래서 그 노래를 골랐다길래 너무 탁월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음.
약간 보사노바풍의 그런 좀 뭔가 그런 느낌이 느껴졌거든요, 저는.
음. 보사노바. 음. 네.
근데 사실 제가 그 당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상태는 아니었어요. 근데 네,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많이 제가 태어났던 팔십구 년도가 참 대단한 <laughs> 해였구나, 정말 멋진, 예, 멋진 해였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예, 춘천 가는 기차를 네, 멋지게 한번 저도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네. 대단한 뮤지션들이 많았어요. 네. 아, 기대가 됩니다.
근데 춘천 가는 기차 좀 분위기가 많이 색다를 거예요.
그래요?
좀
예.
어떻게 달라졌어요?
궁금해요. 네.
어, 팔십구 년에 유행했던 음악인데 예상하고는 전혀 다른 팔십 년대 레트로적인, 진짜 레트로적인, 어, 태연 씨의 목소리에 담긴 춘천 가는 기차가 될 겁니다.
네. 어. 아. 어.
지금 편곡 중인데
네.
음.
방향은 정해졌고 사실은 지금 톡으로 보냈거든요. 태연 씨 톡으로.
네.
근데 아직 전화기를 <laughs> 확인을 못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좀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어.
아니, 예고가 너무 으리으리하니까 마음이
예, 예.
네.
벌써 오월 달로 가 있어요, 지금.
네, 전 오월에 이제 공개가 되니까
네. 네.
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저는 사실 계속해서 어, 저 자신을 좀 찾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약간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또 어떤 곡을 만나서 어떤 옷을 입으면 내가 어떻게 보여질까라는 저의 모습을 사실 저도 잘 모르는 그런 단계라서 어, 이번에 신곡을 냈을 때도 저는 어, 저 스스로 뭔, 뭔가 한다기보다 남들이 보는 나는 어떨까라는 좀 그런 면도 신경을 쓰고 싶고 궁금해요.
음.
그래서 스태프들의 의견과 이런 걸 많이 듣고 음악의 방향을 좀 찾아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어, 저는 음원 이런 거에 정말 음원 뭐 순위, 네, 숫자에 정말 신경 쓰지 않는데 이제 주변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팬들이 좋아하고 그러니까 그게 그냥 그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거기서 또 한 번 혼란스러워요. 아, 그러면 어떤 걸 해야 맞는 걸까? 예. 그래서 약간 지금은 혼란기, 네, 그런 시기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 색깔을 점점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장르의 제한도 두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